저희 신메뉴 모든 튀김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감자튀김, 이건 치즈볼, 새우 링이에요. 저희 이거 먹으면서 나가사키 짬뽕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튀
네.
맛있네. 음, 바삭바삭해요. 전 새우 먹을래요.
네. 깜짝아. 자.
<laughs> 나왔고요.
여기, 여기가 이 국물이 진짜 기가 막혀요.
짜라라란. 조심하세요.
아, 역시 이 맛이 오랜만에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네, 저도 이제 먹을래요.
네, 드셔보세요.
와우. 네, 해물 맛이 더 많이 나는데요?
네.
이전보다.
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응.
맛이 좀 다른데?
응.
저희는 이거 먹고 올게요.
음. 음.
네, 면 반.
음.
어때요? 저희 신메뉴 모든 튀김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감자튀김, 이건 치즈볼, 새우 링이에요. 저희 이거 먹으면서 나가사키 짬뽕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네가 하라고. 응.
찍기도 전에 먹고 있어요.
응.
<laughs> 찹쌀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에 쫀득쫀득하게 묻어요.
너 거 찢었잖아. 응. 줘보세요.
감튀
네.
맛있네요. 음, 바삭바삭해요. 음, 그냥 감튀가 있고 이렇게 통통한 통감자가 있어요.
어. 네. 통감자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미안해요. 네, 이거 새우링도
그냥 얼굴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데요?
새우링도 한번 먹어봐. 새우링.
참고로 이거 감자 하나 더 있어요.
네. 그것도 먹어보게요? <laughs> 먹어보세요.
<laughs> 전 새우 먹을래요.
네, 깜짝아. 자,
<laughs> 맛있죠? 드셔보실래요?
케찹이에요.
오빠님, 나 다시 한 입. 음,
음, 엄청 바삭하고 속이 엄청 촉촉하네.
식감이 대박이고요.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새우 살만 들어있는데 새우를 통째로 튀긴 맛이 나요.
아, 먹는, 그러니까 맛있네.
그쵸? 고소해요.
지난번 새우가 생각날 만큼.
네, 저희 새우편 좀 보고 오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저희는 이제,
음! 그냥 아까 안 먹은 감자 먹을래요?
네? 저희는 이제 했는데 드세요?
이때 많이 먹어야 돼요.
음,
음.
음, 맛있어요?
음.
어떤 맛이에요?
보들보들한 치, 치즈요?
음, <laughs>
감자요. <laughs> 감자인데요.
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건 비밀인데 겁나 뜨거워요.
어, 뜨거워.
<laughs> 그래서 줬어요.
아,
입 좀 식히겠습니다.
네, 저희,
저희 맨날 맥주 광고하는 거 아니에요?
어, 이 정도면 맥주 회사에서 광고 하나 들어와야 되죠.
<laughs> 네, 근데 저희 맨날 저희 돈으로 먹어요. 거지, 거지 되고 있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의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거 얼른 먹으세요. <laughs>
저희 커플의 크나큰 힘이 됩니다. 음, 이걸 마-, 이거 먹고 이제 저희는 본격적으로 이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하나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 에피타이저이고 보이시나요? 여기에 어떤 요리가 등장할 겁니다.
맨 처음에 얘기했으면서.
아, 그래요?
<laughs>
전 감튀나 먹을게요. <laughs>
음, 다녀오겠습니다.
이게 좀 작은 새우긴 한데. 음, 그리고 이거 먹다 보니까 저희
손 많이 떠셔가지고 초점이 안 맞아요.
그래?
보이시나요? 영롱영롱.
새우 새우 보이세요? 여기 뒤에 끝까지
우와.
대박이죠? 먹어보겠습니다.
소리를 들려주세요. 한번 보시겠어요? 들리시나요? 대박이죠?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음, 음, 엄청 쫀득쫀득거려요.
저 이거 먹는 사이에 나가사키 짬뽕 저희의 원픽 나왔고요.
음. 여기, 여기가 이 국물이 진짜 기가 막혀요.
짜라라란.
중간에 여기가 이 집이 저희 단골집인데 이게 메뉴가 없어져서 되게 서운했는데 저희 마음을 아셨는지 다시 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너무 기쁩니다. 이 국물이 정말 예술이죠, 그쵸?
국물 먼저 드셔보세요.
어. 국물을 하나 따라서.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아, 역시 이 맛이 오랜만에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네, 저도 이제 먹을래요.
네, 드셔보세요.
와우. 네, 해물 맛이 더 많이 나는데요?
예.
예전보다.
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저희는 이거 먹고 올게요.
네.
이 우동사리 시켜가지고
음, 서비스. 음.
근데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이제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오, 카메라에 김이 서렸어요. <laughs>
하이라이트지 거의. 드셔보세요.
네, 오빠 먼저 드세요.
네.
자꾸 앵글에 감자튀김 하나가 <laughs> 보이네요.
네? 아, 괜찮아요.
<laughs> 어, 아!
아, 이건 제가 먹을게요.
저 바지에 다 튈 뻔했어요.
저도 좀 떠서.
네.
김 보이세요? 대박이죠.
어, 보이세요? 이 티 보이세요?
어, 뱃살 가리기.
제가 선물해줬어요. 짠!
뱃살 가리기. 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거 웃긴데.
너무 좋네. 좀 식힌 다음에 먹어야겠다.
더 뜨거울 것 같아요.
좀 줄일까요?
네.
더 맛있어졌네.
저도 먹고 싶은데 그만 찍어도 돼요?
드세요. 음.
네, 면 반 콩나물 반이었어요.
버섯이거든요.
아, 버섯이네요.
예.
팽이버섯.
음.
어때요?
맛있어. 음, 딱 쫀득쫀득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좀 갑자기 이 감튀가 땡기거든요. 앵글에 계속 잡혔는데 제가 먹겠습니다.